경찰 공무원, 소방 공무원, 또 금융권에 있는 분들, 예, 엄청납니다 지금. 그러니까 그만큼 지금 개인 택시가 굉장히 인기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막 뭐 개인 택시 막 폄하, 폄하하는 분들 있잖아요. 야, 뭐 개발이가 어쩌고 저쩌고 그런 분들 제가 속마음 알려드릴까요? 개인 택시값 언제 떨어질까? 그런 사람들이라니까 진짜로. 개인 택시 하지 못해서 안 달라는 사람들. 개인 택시 가격을 어떻게든 떨어뜨려서 내가 조금이라도 백만 원이라도 이백만 원이라도 막 싸게 사고 싶은 분들이 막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막 욕하시는 분들 보면 그냥 아이고 불쌍하다, 아이고 불쌍하다 이렇게 하면 돼요. 아이고 백만 원 떨어질 때까지 언제 기다리려고, 아유 이백만 원 떨어질 때까지 언제 기다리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늘 말씀드렸죠. 만약에 정말 내가 지금 개인 택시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된다, 요건이 되시는 분들은요 바로 하셔야 돼요. 경험하면서 경험하면 되잖아. 야, 이거 지금 하, 법인 택시에 가기도 그렇고 갔다가 만약에 내가 사고가 나면 경력 다 깨지고 또 그러면 기다려야 돼? 이러시잖아요. 저는 앞으로 개인택시 인기는요, 어, 베이비부머 세대가 지금 한 칠, 팔 년 정도 이어질 거라고 봅니다. 그러면 거기서, 어, 플러스해서 한 저는 오 년에서 십 년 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한 십오 년, 짧게는 십 년, 길게는 십오 년까지 어떤 개인 택시의 수요는요, 저는 계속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왜? 제가 이런 말씀 드리긴 죄송하지만 정년 퇴직해서 나이가 육십이 세가 먹고 육십삼 세가 먹고 육십오 세가 먹었다? 사회에 나와서 할 일이 없습니다. 사회에서 받아주지 않습니다. 퇴직금 삼억 받았다, 이억 받았다, 일억 받았다, 그 돈 갖다 할 게 없습니다. 설령 할 게 있다고 해도 장사의 경험, 자영업의 경험, 사업의 경험이 없기 때문에 망할 확률은요, 저는요 구십팔 퍼센트라고 봅니다. 저도 장사도 했었고 자영업도 했었고 사업도 했던 사람입니다. 굉장히 험난한 길입니다. 하지만 개인택시는 그나마 안정적이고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건강이 허락할 때까지 하고요. 따로 게 못 들어갈 게 없습니다. 어떤 분들이 그래요. 야, 무슨 개인택시 가격이 이억이나 가? 아니 어떻게 이억 오천 가? 아니 어떻게 인천이 일억 이천사백이야? 아무것도 못해요. 나가셔갖고요, 커피 전문점, 치킨집, 프랜차이즈 해보려고 한번 해보세요. 그나마 개인 택시는 내가 혼자 하는 만큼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개인택시로 진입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제 주위에도 지금 아주 줄 섰어요. 진짜로. 근데 왜 못해? 개인택시 양수교육 신청조차도 못해서 지금 벌써 저 아시는 분 뭐 일 년 육 개월, 예. 뭐 여섯 번, 일곱 번 그냥 떨어져 갖고 지금 그냥 기다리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잠깐 다른 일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항상 운전할 때 조심하시더라고요. 그분들은 저 만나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아유, 하 대표. 그분들은 내가 유튜브에서 부러운 게 아니라 개인택시 하는 게 부러운 거야. 그분들은. 아유, 부럽다. 나는 언제 저렇게 개인택시 사장님 될까? 우리 하기정TV 보시는 분들 정말 뿌듯하게 생각하세요. 감사하게 생각하세요. 우리 스스로 개발이니 뭐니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다른 분들은 선망의 대상이라니까. 하고 싶어도 못한다니까. 제가 지난번 방송에서 말씀드렸잖아요. 아, 돈 삼억 있으면 뭐 할 건데. 아니 오억 있으면 뭐 할 건데. 개인택시 할 수가 없다니까. 하고 싶어도. 우리는 지금 하고 있잖아, 현직에서. 맞죠, 여러분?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여러분. 그래서 내 직업을 사랑하고 그 다음에 내 직업을 정말 아껴야 돼요. 그래야 우리의 품격이, 격이 올라가는 겁니다, 여러분. 에이, 태태태, 내가 개발을 하는데, 에이, 택시 양아치 새끼들, 아유, 개인 택시 양아치 새끼, 태태태. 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그럼 뭐가 떨어져? 우리의 프리미엄도 떨어지는 거라고. 우리 스스로 격을 높이면 높일수록, 야, 어느 A 아무개네 아버지가 개인 택시 하는데 일 년에 팔천만 원 매출을 올린대. 이야, 대단하신 거 아니야? 그럼 어떻게 돼요, 여러분? 그런 분들이 개인 택시 업계로 막 진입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럼 올라가는 거야. 자율주행차? 왜 걱정 많죠? 저도 걱정 많아요. 근데 그걸 항상 부정적으로만 볼 거냐? 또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어야, 자율주행차? 아유, 야야, 아유, 삼억짜리 차 한 대 사서, 야, 야, 굴려, 굴려. 아유, 야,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 굴려. 내가 나가서 일하냐? 지가 나가서 하는데? 아, 굴려, 굴려. 일 년에 매출이 이억씩 올라라. 아, 굴리라니까. 그럼 그때 개인택시 면허 얼마나 하겠어요, 여러분? 예전에 이준석 국회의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그럴 때 우리 면허 오억 갈 수도 있고 십억 갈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정적으로도 볼 수도 있는데 긍정적으로도 보라 이거예요, 여러분. 왜 항상 부, 부정적으로 봅니까? 그 다음에 지금 막 개인택시 준비하시려고, 내가 왜냐면 김선혜 대표님하고 한 달에 두 번 방송을 하잖아요. 우리 인천 개인택시 매매 가격 정보 알려주고 여러 가지 정보 알려주느라고. 일부 어떤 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개인택시 요건이 충족이 돼 있는데, 야, 일억 이천사백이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유, 한 십 일 있으면 백만 원 떨어질 거야. 에이, 야, 저 뉴스에서 뭐 자율주행차, 뭐 로보택시, 무인택시 얘기하니까, 아유, 이천이십육 년도엔 천만 원 떨어질 거라니까, 아유, 그때 되면 내가 그냥 확 그냥.
그거 기다리시는 분도 있어. 그랬다가 못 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제 아시는 분이요, 그러신 분이 있어. 우리 인천 개인택시 팔천팔백만 원, 구천만 원 사이 갈 때요. 아, 그때 해야지, 해야지. 아니, 아니, 아니. 더 떨어질 거야. 아니, 더 떨어진다니까? 일억 이천 갈 때도 못 사. 네, 하지도 못해, 지금. 일억 이천 갈 때까지도 못 산다니까? 네, 떨어질 거야, 떨어질 거야가 더 올라갔어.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평생 못 한다니까. 평생 못 해요, 진짜. 못 합니다. 딱 이거를 뭐 어떤 투자의 대상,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아, 내가 개인 택시 갖고 그래 열심히 운행을 해서 매출도 올리고 즐겁게 운행도 하고, 그래, 야, 내 나이에 어디 가서 날 받아주겠냐. 내 나이가 지금 육십오 세인데 경비도 안 써줘요, 여러분. 요즘 경비 삼십 대 써, 이십 대 쓰고. 거짓말인 것 같죠, 여러분? 가보시라니까. 대기업 회사 같은 데 가봐요. 삼십 대 아니야. 젊은 사람, 키 큰 사람, 등치 크고 그런 사람 써요. 어디 가서 받아줍니까? 어디 가서. 내 나이 때도 안 쓰려고 하는데. 맞잖아요, 여러분. 그게 현실이잖아요. 그래서 즐겁게 운행하세요. 그리고 당당하게 운행하세요. 옛날처럼 아유 창피해. 직업이 뭐예요? 그러면 아이, 아이, 나 택시, 아, 아이, 저 개인 택시예요. 당당하게 얘기하세요. 당당하게. 옛날처럼 그런지 알아요? 택시 한다고 그러면은 에이, 양아치 새끼들 동전이나 백 원짜리나 만지는 것들이. 요즘 안 그래요. 안 그렇다니까. 개인 택시 가격이 사천만 원, 오천만 원에 갈 때나 그런 얘기했지. 지금 인천 개인 택시 일억 이천사백 가잖아요. 그런 얘기 안 한다니까. 승객들이 타면 물어봐요. 아니, 우리 아들을 개인 택시를 하나 해줘야 되는데, 어머 사장님 한 달에 얼마 벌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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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우리 남편 해줘야 되는데. 어휴, 그래요? 요즘 바뀌었잖아요, 여러분. 그래요. 그렇게 바뀌는 거예요, 세상은. 맞잖아요, 여러분. 개인 택시 갔다가도 연봉을 일억 넘게 하시는 분들 있습니다. 나중에 택시 요금 더 올라가고 현실적인 체계 되면, 아, 일억이 뭐야. 아, 일억 오천원 못 벌어? 아, 이억은 안 될 것 같아? 제가 아까 말씀드린 무인택시, 로보택시, 자율주행 택시 우리가 사업권 갖고 면허권 갖고 했을 때, 아, 연봉, 연봉으로 이억 삼억을 안 되겠냐고. 이십사 시간 팡팡 돌아가는데, 아, 사람이 운행하냐고. 맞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그런 날 바라고 지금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볼 수도 있고 긍정적으로 볼 수 있지만 그 부정적인 걸 막기 위해서 우리 택시인분들이 앞으로 결집해야 되고 단합해야 되고 지혜를 모아서 우리 생존권을 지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야, 하 대표가 그러는데 오억 간대, 십억 간대. 그게 아니라니고, 여보, 여러분. 그 정도 갈 때까지 지키려고 하면 그 과정이 힘들 거 아닙니까, 여러분? 얼마나 수많은 산을 넘고 헤쳐야 됩니까, 여러분? 대기업이 우리 걸 뜯어먹으려고 하고, 맞잖아요, 여러분. 또한 자율주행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들이 우리 걸 뜯어먹으려고 하고, 맞잖아요. 옆에 이리 늑대들이 많다고요, 여러분. 그런 과정들을 거쳐야 그렇게 가는 거라고. 근데 목소리 한 목소리 안 내고 따로따로 흩어지고, 에이 진짜, 야 여기 뭐야 이거 개인택시 가격 떨어질 것 같네. 어머머머머, 야 자율주행, 야 그 시범사업하고 뭐한대, 아우 나 팔 거야, 아우 다 떠나고 다 흩어지고 하나가 안 되면 어떻게 돼? 개인택시 가격 천만 원도 안 가져가, 여러분. 천만 원이 뭐야? 오백만 원은 오백만 원에도 안 가져갈 거야 아마. 바라지만 말고 함께 행동할 때 함께 하고, 그래야 우리의 생존권을 지킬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제 말이 틀렸습니까, 여러분? 그냥 감나무 밑에서 감 떨어지기만 아 벌려갖고 그냥 개인택시 팔고 가. 이 바닥에 왜 있는 거야?